오늘의 주요 헤드라인입니다. 한미가 핵잠수함 건조 지지를 포함한 역사적 안보 합의를 했습니다. 한국은 국방비를 지디피 삼 점 오 퍼센트로 증액합니다. 미국 셧다운이 해제됐지만 증시는 오히려 급락했습니다. 트럼프 지지율은 삼십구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메디케어 처방약 본인 부담 상한선이 이천 달러로 대폭 인하됩니다. 이재명 대통령 지지율이 오십육 점 칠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코스피가 사 퍼센트 급락하며 외환당국이 긴급 해동했습니다.
대한민국과 미국이 핵추진 잠수함 건조 및 우라늄 농축 지지를 포함하는 공동 팩트시트를 최종 합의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용산 대통령실에서 한미 관세 및 안보 협상 최종 합의를 발표했습니다. 미국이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와 우라늄 농축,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에 대한 지지를 공식 문서로 명문화한 것입니다. 이번 합의에는 국방비를 지디피 삼 점 오 퍼센트로 증액하고 이백오십억 달러 규모의 미국산 무기를 구매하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또한 전작권 전환 이 단계 검지를 내년까지 마무리하는 새 로드맵도 마련됐습니다. 자동차 관세율은 십오 퍼센트로 확정되어 한국 자동차 산업의 불확실성이 일부 해소됐습니다. 미국 연방정부의 사십삼 일간 셧다운이 해제됐지만 뉴욕 증시는 오히려 급락했습니다. 어제 뉴욕 증시에서 다우존스 지수는 칠백구십칠 포인트, 일 점 육오 퍼센트 하락했고 나스닥은 이 점 이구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 폴 크루그먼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인플레이션을 부채질하고 있다고 직접 비판했습니다. 모든 관세가 수입품 가격을 올려 인플레이션을 가속화할 것이라는 지적입니다. 최근 주요 주지사 선거에서 민주당이 압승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은 삼십구 퍼센트로 급락했습니다. 고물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데 대한 유권자들의 분노가 반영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미국에서 메디케어 처방약 본인 부담 상한선이 대폭 인하됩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연간 본인 부담 상한선이 기존 팔천 달러에서 이천 달러로 낮춰집니다. 고가 약물을 정기적으로 복용하는 시니어들에게 연간 최대 육천 달러의 비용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메디케어 공개 등록 기간은 십이월 칠일까지이며 수혜자들은 이 기간 동안 건강보험 플랜을 검토하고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저소득층은 Extra Help 혜택을 통해 처방약 비용을 추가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지지율이 오십육 점 칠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리얼미터 주간 집계 결과 부정평가 삼십팔 점 칠 퍼센트와의 격차는 십팔 퍼센트포인트로 확대됐습니다. 대장동 항소 포기 논란을 엮은 노만석 검찰총장 직무대행이 구체적인 입장 없이 퇴임했습니다. 김건희 씨가 경복궁 근정전 어좌 착석 관련 특검 수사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배용 전 국가교육위원장은 특검팀의 예상치 못한 돌발 행동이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당은 국토교통부 장관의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권한을 확대하는 부동산 거래신고법 개정안을 십팔 일 국회에 상정할 예정입니다. 한국 외환당국이 긴급 회동을 열었습니다.
구윤철 부총리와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 등이 시장 상황 점검 회의를 개최하고 외환시장 불실성에 대응하기 위해 가용수단을 총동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연금의 대규모 자금 운용이 외환시장에 미칠 변동성을 줄이기 위한 별도 방안도 마련됩니다. 코스피는 미국발 불확실성으로 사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올해 들어 외국인 투자자들이 가장 크게 매도한 날로 기록됐습니다. 삼성전자는 글로벌 공급망 불안정 속에서 핵심 반도체 가격을 육십 퍼센트 인상했습니다. 독감 환자가 일주일 사이 두 배 급증했습니다. 작년 동기 대비 열두 배 폭증할 수치입니다. 보건당국은 고령층을 대상으로 독감 백신 캠페인을 긴급 실시하고 있습니다. 응급안전안심 서비스가 확대됩니다. 화재 감지기, 응급호출 버튼, 활동량 감지기를 무료로 설치해주는 이 서비스는 이천이십삼 년 십오만 건의 응급조치를 수행했습니다. 활동량 감지기는 쓰러지거나 의식을 잃은 경우 자동으로 일일구에 신고하는 첨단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노인일자리 지원 사업이 전국 상담 대표 전화를 통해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알래스카 석유 시추에 대한 바이든 시대 제한 조치를 공식 철회했습니다. 친화석 연료 정책이 재개된 것입니다. 시애틀에서 진보 성향 케이티 윌슨이 시장으로 당선되면서 서부 대도시 중심으로 민주당의 영향력이 강화됐습니다. 공화당 내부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중간선거 전략을 긴급 논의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리스크가 전면 부상한 상황입니다. 셧다운으로 지연됐던 주요 경기 지표들이 다음 주부터 발표될 예정입니다. 금리 인하 경로에 대한 불확실성이 더욱 높아질 전망입니다. 시애틀 총영사관이 트럼프 이민정책 대처를 위한 town hall 미팅을 개최했습니다. 한인사회의 법적 대응 방안이 논의됐습니다. 시애틀 지역 한인 여성이 워싱턴주 소도시 시의원으로 당선됐습니다. 시애틀 한인타운 상업용 부동산 시장이 고금리와 경제 불확실성으로 침체를 겪고 있습니다. 달라스 코리안 라디오 디케이네트가 에이엠 칠백삼십 공중파를 통해 텍사스 중남부 지역 한인 커뮤니티 정보 포탈 역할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조지아 현대기아차 건설 현장에 한국 근로자 일부가 복귀하기 시작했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지이십 정상회담에 미국, 중국, 러시아 정상이 모두 불참했습니다. 국제 마자 다자협력체제 위기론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프랑스 전기차 전시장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해 테슬라 차량이 스물네 대가 파손됐습니다. 중국에서 일본 외교관과 식사 중에 체포된 중국 언론인에게 간첩죄 징역 칠 년형이 확정됐습니다. 펜실베니아주에서 반려견이 침대에 둔 엽총을 밟아 주인이 총상을 입는 이례적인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한 대규모 인구 이동이 전 세계적인 난민 문제를 심화시킬 것이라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한미 양국은 안보와 경제를 통합한 새로운 협상 모델을 정착시키고 있습니다. 한국은 핵추진 잠수함 지지를 얻는 대가로 국방비를 증액하고 미국산 무기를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미국 시장은 정치적 불확실성 해조에도 불구하고 구조적 인플레이션 우려로 높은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 금융시장은 이러한 미국발 불안정성을 직접 흡수하며 대-, 방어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양국은 고령화 시대에 대비해 각자의 방식으로 시니어 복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아이오티 기반 응급 안전망에, 미국은 처방약 비용 절감에 주력하고 있습니다.